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 LabVIEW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front panel에 이제 테이블을 운영하실 때 테이블의 각 행별로 색상을 별도로 운영하고 싶은 경우가 있으실 텐데요. 그런 경우에 이제 테이블 색상을 이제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실습 코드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 소스 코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bVIEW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제 테이블을 운영할 때 테이블의 특정 행에 대해서 색상 정보를 다르게 운영하고 싶으신 경우가 있으실 겁니다. 그런 경우에 테이블 indicator나 테이블 컨트롤에 대해서 특정 행에 해당하는 어떤 라인에 대해서 색상 정보를 이제 별도로 운영하고 싶은 경우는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오늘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front panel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보셨을 때 얼핏 보면은 테이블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이 아래와 같이 클러스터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클러스터 형태를 보시게 되면은 데이터 1부터 데이터 5까지 총 5개의 원소가 있는데 각각의 원소는 1차원 배열 형태로 운영이 됩니다. 즉, 이 가로 방향으로 하나의 행이 1차원 배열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각의 행에 대해서는 색상 정보를 별도로 관리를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또 참고로 배열 같은 경우는 색상 정보가 일괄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빨간색 두 개가 배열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실습할 내용의 이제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이 테이블이라고 하는 하나의 클러스터의 값을 업데이트를 해주기 위해서 자, for loop를 이용을 하고 for loop의 loop count는 5로 하고요. 그 다음에 for loop의 출력으로는 두 개의 데이터를 출력으로 내보냅니다. 하나는 루프 반복 터미널 값을 출력으로 내보내고 또 하나는 난수 함수를 출력으로 내보냅니다. 그러면 이제 두 개의 1차원 배열 데이터가 나오게 되겠는데, 자, 파란색 같은 경우는 정수형 데이터 타입이고 오렌지색 같은 경우는 이제 부동 소수점형 실수 데이터 타입이기 때문에 데이터 타입을 맞춰주기 위해서 이 관련된 부분을 자, 배정도로 변경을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배열 만들기 함수를 이용해서 2차원 배열 데이터로 만들고 이거를 행과 열을 전치시켜서 2D 배열 전치 함수를 이용해서 행과 열을 바꾼 다음에 이 자, 배정도 데이터 타입의 원소를 갖고 있는 2차원 배열 데이터를 자, 문자열 데이터로 변환하기 위해서 숫자를 소수점형 문자열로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하고 정밀도를 3으로 줌으로 인해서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표현하도록 운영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나온 2차원 배열 데이터를 배열 인덱스 함수를 이용해서 각각의 원소 값을 뽑아내는 거죠. 그래서 하나의 원소는 1차원 배열 형태이기 때문에 데이터 1, 2, 3, 4, 5로 매핑을 시키고, 자, 이름으로 묶기 함수를 이용을 하고, 자, 묶어서 내보낼 출력 데이터에 자, 클러스터 상수를 다음과 같이 연결시켜 준 다음에 테이블이라고 하는 이제 클러스터 인디케이터에 연결시키게 되면은 이 왼쪽과 같이 데이터가 업데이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열 같은 경우는 루프 반복 터미널 값이 나오기 때문에 0, 1, 2, 3, 4가 나오고 정밀도가 3이기 때문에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표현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 제가 미리 폴더를 만들어 놨고요. 오늘 실습할 내용의 자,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만들 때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제가 미리 하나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프론트 패널은 다음과 같이 생겼고요. 자, 블럭 다이어그램은 아무런 코드가 없는데 우선 프론트 패널에서 다음과 같이 클러스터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우선적으로는 자, 배열을 먼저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컨테이너에서 배열을 하나 가져오시겠고요. 그리고 배열의 원소는 문자 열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자열 인디케이터를 하나 가져오신 다음에 자, 관련된 원소를 다음과 같이 배열에 인가해 주시고요. 자, 원소를 두 개를 표시할 거고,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자, index display는 하지 않겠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예를 들어서 데이터 1이라고 하겠고요. 그 다음에 자리 맞춤은 자, 가운데로 하는 거죠. 그래서 원소는 자, 0, 0으로 하겠고, 다음으로는 도구 팔레트에서 자, 색상 정보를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녹색 체크박스를 해제하시고요. 자, 이 부분을 예를 들어서 여기선 빨간색으로 했네요. 그러면은 빨간색으로 바꿔볼까요? 빨간색을 선택하시고 다음과 같이 빨간색으로 채워주시겠고요. 지금 하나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게 배열은 속성이 동일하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바뀌게 되겠고, 자, 나머지 같은 경우는 자, 투명하게 transparent죠. 그래서 이거를 이용을 해서 다음과 같이 투명하게 표시를 해 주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서 자, 라벨 보이지 않도록 하겠고요. 관련된 부분을 이렇게 자, 복사하고 이렇게 복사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우선은 색상을 바꿔볼게요. 색상을 다음은 자, 오렌지색으로 바꿔볼게요. 이렇게 바꿔주시겠고, 다음은 자, 노란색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이거를 이제 중첩해서 자, 연결시켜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간 관계상 일단 3개의 아이템을 만든 다음에 이거를 또 하나의 클러스터로 만드실 수가 있게 되겠죠. 자, 데이터 컨테이너에서 클러스터를 하나 가져오시겠고요. 자, 클러스터 안에 이 3개의 아이템을 자, 넣어주시고, 자, 자동 크기 조정에서 크기에 맞게 조정을 하시게 되면 다음과 같이 되어 있고, 자, 왼쪽과 같이 표시하기 위해서 자, 도구 팔레트에서 녹색 체크박스를 해제하시고 transparent를 선택하신 다음에 자, 테두리 부분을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동일한 결과를 자, 얻으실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운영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거는 시간 관계상 지우겠고, 자, 그래서 오늘 실습할 내용의 자, 블럭 다이어그램 코드를 마저 구현해 보게 되면은 자, 2차원 배열 데이터를 만들어서 이 클러스터의 데이터를 표시하는 거죠. 그래서 우선 구조에서 자, for loop를 이용을 하셔가지고 루프 반복 터미널 값은 자, 5로 인가를 하겠고요. 출력으로는 루프 반복 터미널 값을 하나 인가해 주도록 하겠고요. 또 하나는 숫자형 카테고리에서 자, 난수 함수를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벨 보이게 하겠고 출력으로 관련된 값을 내보내 주도록 하겠고요. 자, 두 개의 값을 자, 배열 만들기 함수를 이용을 해서 자, 2차원 배열로 만들 겁니다. 자, 배열 만들기 함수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입력은 두 개를 인가하는데 하나는 자, 루프 반복 터미널 값의 출력 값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고요. 다른 하나는 자, 난수 함수의 출력 값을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배열 만들기 함수의 입력에 빨간색 세모가 생겼는데 이거는 데이터 타입이 다르기 때문에 데이터 타입을 또 데이터 타입의 크기가 큰 데이터 타입으로 강제로 변환하겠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수형 데이터 타입을 배정도 데이터 타입으로 강제 변환한다는 의미가 되겠는데, 자, 여기에서 Y를 선택하신 다음에 삽입에서 숫자형 팔레트에서 변환을 누르신 다음에 배정도 부동 소수로 변환하시게 되면은 강제 변환점이 사라지게 됩니다. 참고로 자, LabVIEW 프로그래밍을 하실 때는 강제 변환점을 생성되지 않도록 하는 게 좋은 코딩 기법이 되겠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배열 만들기 함수의 출력으로는 2차원 배열 데이터가 나오는데 이 관련 데이터를 행과 열을 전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2D 배열 전체 함수를 이용할 거고요. 자, 2D 배열 전체 함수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벨 보이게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출력으로는 2차원 배열 형태의 자, 배정도 데이터 타입을 원소로 갖고 있는 자, 출력이 나오게 되겠는데, 이거를 문자열 데이터 타입으로 변환하기 위해서 자, 문자열 카테고리에서 자, 숫자 문자열 변환해서 숫자를 소수점형 문자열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벨 보이게 하겠고요. 입력으로 2차원 배열 데이터를 인가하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정밀도를 디폴트는 6이기 때문에 소수점 6째 자리까지 표현하겠다는 건데 저는 셋째 자리까지만 표현하도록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2차원 배열 데이터가 나오게 되겠는데 관련된 데이터를 원소로 하나씩 뽑아내겠습니다. 그래서 배열 인덱스 함수를 이용해서 원소를 뽑아내도록 하겠고요. 자, 라벨을 다음과 같이 배치하신 다음에 자, 배열 인덱스 함수에서 인덱스를 원소별로 뽑아낼 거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드래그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5개를 만들겠고 별도로 인덱스 정보를 인가하지 않게 되면은 0번부터 1씩 증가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그냥 해주시면 되겠고, 자, 테이블에 자, 연결하기 위해서 테이블에서 자, 상수를 하나 만드시겠고요. 자, 와이어를 지우시고 테두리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자, 클러스터에 가보시게 되면은 이름으로 묶기 함수가 있습니다. 자, 라벨 보이게 하겠고요. 라벨은 아래쪽으로 자, 출력으로 내보내줄 데이터 타입을 다음과 같이 선언해 주시겠고, 자, 1, 2, 3, 4, 5 다섯 개의 데이터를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에서 데이터 1, 다음은 데이터 2, 3, 4, 자, 5가 되겠고 와이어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자, 수평으로 해도 상관이 없죠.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자, 필요 없는 것들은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자, 프론트 패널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보시게 되면은 하나의 테이블 형태로 모양이 보이긴 하겠지만 실질적으로는 마우스를 갖다 대보시게 되면은 클러스터 데이터 타입을 갖고 있는 인디케이터가 되겠죠. 그래서 실행하시면 다음과 같이 자, 첫 번째 열 같은 경우는 0, 1, 2, 3, 4로 고정이 됐고, 두 번째 열 같은 경우는 난수 함수의 출력 결과값이 다음과 같이 업데이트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LabVIEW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테이블의 색상 정보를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실습을 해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